안녕하세요. 영어 멘토링 TV의 작가 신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네 번째 시간으로 바로 퇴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네, 퇴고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네, 글을 다듬는 과정이 바로 퇴고인데요. 이런 말이 있어요. 원고를 쓰는 데는 20%의 노력, 퇴고를 하는 데는 80%의 노력을 기울여라. 네, 실제 여러분들 퇴고가요, 장난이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좀 꿀팁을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시간이에요. 이렇게 퇴고하는 방법, 네, 여러 가지 배워볼 거고요. 네, 오늘의 특강 주제 세 가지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자, 퇴고를 해야 되는 이유를 좀 안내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자신만의 퇴고 스타일을 정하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네, 실질적인 방법과 노하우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퇴고를 해야 되는 이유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자, 여기 지금 그림에 있는, 사진에 있는 사람 누군지 혹시 아시나요? 네, 바로 이 사람은 네, 바로 어니스트 헤밍웨이입니다. 아, 제가 그러고 보니까 그 두 번째 글쓰기 시간에 어떤 글이었는지 얘기를 안 했네요. 그 노인과 바다였죠, 여러분들. 두 번째 영상 기억 한번 가보세요, 한번. 네, 노인과 바다를 쓴 어니스트 헤밍웨이인데 이 사람이 이 퇴고로 정말 많이 알려져 있어요. 짠! 이런 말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요. 모든 초고는 걸레다. 네, 막 썼단 얘기죠. 그쵸? 근데 무기여 잘 읽거라. 완전 유명한 책이죠. 저도 아직 지금 옛날에 읽어보고 기억이 안 나서 한 번 더 읽어볼 예정인데 이거를 과연 몇 번이나 퇴고를 했을까요, 여러분들? 정답은? 네, 바로 39회를 퇴고했다고 합니다. 진짜 많이 했죠, 여러분. 실제 출간할 때도 이렇게까지 10회를 넘기진 않거든요, 절대. 네, 뭐 5회 내외 할 것 같아요. 저는 경험이 좀 한 번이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 뭐 여러 번 있긴 했는데 아무튼 5회 내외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39회는 진짜 많이 한 거예요. 네. 자, 그리고 퇴고를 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를 알아볼 텐데요. 엄마의 자존감 회복 수업이라고 하는 책을 쓴 안세영 작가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더 좋은 글을 쓰기 위해, 독자가 읽기 좋은 글을 쓰기 위해. 저는 2번이 너무, 네, 2번이 너무 저는 아주 와닿는 이유라고 생각을 하고요. 진정으로 하고 싶은 네, 글을 찾기 위해. 저는 2번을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습니다. 네, 결국은 독자가 읽기에 좋은 글을 써야 되는 게 저는 좋은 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네. 자, 두 번째 갑니다. 자신만의 퇴고 스타일을 정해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요, 신영환 작가는 이 둘 중에 어느 형일 것 같으세요?
자, 정답 모르겠죠? 자, 전 참고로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혼합형이에요, 혼합형. 짠, 혼합형이고요. 전 참고로 평소에 꾸준히 하는 편이긴 해요. 글을 쓰고 나면요, 한 두세 번은 저는 무조건 바로 읽어요. 네, 진짜 바로바로 읽으면서 이상한 표현 고치고, 장문 2개 이상이면 또 단문으로 고치고, 그 다음에 약간 발견하면 바로 또 고치고, 이렇게 흐름 이상하면 고치고 바로바로 하거든요. 그걸 두세 번 해요. 바로 쓰자마자 그날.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원고 쓰는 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번에 그냥 해버리더라고요. 근데 제가 왜 이거 혼합이라고 했냐면, 출간할 때는 어쩔 수 없어요. 첫 번째 1회 교정할 때는 일주일 동안, 그 다음은 한 4일 주시고 3일 주시고 이틀 주시고 하루 주시는데, 이때는 그냥 한 번에 다 다시 쫙 읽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혼합이라고 얘기한 거고요. 네, 아무튼 네, 첫 번째 거북이형인지 자기가 토끼형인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나는 원고를 쓰고 이게 진짜 더 완벽하게 됐나 안 됐나 궁금해. 한 번 더 볼 거야. 매일매일 혹은 이제 자주 볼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네, 쓸 때마다 퇴고하는 거북이형이 한번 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면에 난 지금 원고 쓰고 나서 쳐다보기도 싫어. 나중에 한꺼번에 하지 뭐. 네, 이런 스타일이면은 토끼형으로 나중에 한 번에 쫙 달려가서 네, 따라잡으시면 된답니다. 저는 근데 토끼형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번에 못 하겠어요. 그 출간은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진짜 이거를 한 권을 계속 다 보고 있으면. 물론 이제 그 출간할 때쯤에는 제가 이미 퇴고도 했고 하도 많이 읽어서 너무 잘 읽히니까 가능한데, 처음에 쓴 글을 그렇게 한꺼번에 막 진짜 막 난잡한 글을 한 번에 읽으려고 생각을 하면요, 너무 끔찍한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개인 취향이니까 둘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자, 오늘은 좀 빠르게 전개됩니다. 요거를 우리가 배워야 될 필요가 있잖아요. 그쵸? 네. 자, 퇴고하는 방법과 노하우를 바로 전수하겠습니다. 자, 퇴고는 땡땡땡땡땡땡이다. 한번 맞춰보세요. 뭘 것 같으십니까, 여러분들? 그림이 힌트인데요. 정답은, 자, 멈췄다가 하셔도 돼요. 한번 사고력을 기르려면요, 작가로서 네, 한번 멈췄다가 한번 맞춰보시고, 네, 그냥 보실 분들은 보세요. 정답은 바로 요겁니다. 네, 인테리어 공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일까요? 일단 집을 지어놨어요. 근데 네, 지으면 끝인가요? 아니죠. 안에다가 이제 네, 거실 이런데 가구 배치도 막 해야 되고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인테리어 하는 거 생각해 보세요. 가구 배치도 해야 되고, 가구가 만약에 들어간 게 어색하면 좀 빼야 되고, 색깔도 맞춰야 되고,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들? 저는 그래서 인테리어 공사라고 저는 비유를 합니다. 작가잖아요. 네, 창의력 1%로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laughs> 퇴고에 대해서. 자, 효율적인 퇴고 순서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를 봅시다. 우리가 인테리어 공사할 때도 마찬가지로 눈에 보이는 외부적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어때요? 실제 내부적인 거, 실제 우리가 서랍장을 샀을 때 서랍장이 어떻게 꾸밀 것인지, 아니면 방 같은 거 안에 있으면 또 이제 책상은 또 어떻게 순서로 책장을 놓을 것인지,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또 이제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가잖아요. 인테리어도 이렇게 볼게요. 자, 외부는 딴 게 아니라 약간 좀 숲을 보시란 얘기예요. 숲.
글 전체를 본다던가 내용을 본다던가 어떤 글의 흐름을 본다던가 이런 것들을 좀 보란 얘기고요. 자, 내부는 뭐냐면은 이거예요. 문장 또는 표현, 맞춤법, 띄어쓰기. 자, 이런 거 되게 걱정 많이 되시죠? 근데 오늘 이후로 걱정 안 되실 거예요. 제가 좀 꿀팁을 드릴 거거든요. 알겠죠, 여러분들? 네. 자, 여기까지 일단 봤고요. 하나씩 볼게요. 자, 외부. 내용과 구성과 단락. 첫 번째 내용을 볼게요. 내용은요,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예요. 주제에 맞는 글로 썼는가. 내가 <laughs> 글을 썼는데 주제가 안 맞는 내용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용을 빼야겠죠. 혹은 뭔가 좀 약간 이게 흐름이 안 이어져요. 중간에. 이상하다. 뭔가 좀 약간 아쉽다. 그럼 추가를 하는 거죠. 이렇게 주제와 관련된 내용을 관련이 없으면 삭제하고 필요하면 추가하고 이런 걸 하는 게 숲 전체에서 이렇게 전체를 보고 흘러가는 걸 보는 게 일단 외부에서 해야 될 퇴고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구성과 단락인데요. 네, 단락은 아까 문단을 모여서 이제 하나의 단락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문단 구성이 논리적인가? 네, 뭐 1, 2, 3 이렇게 어떤 흐름이 있을 때 이게 지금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그래서 문단의 구성 순서가 유기적인가? 뭐 여기서 원인 얘기했으면은 뒤에서는 이 뭐죠? 결과를 얘기하고 이런 흐름, 그쵸? 네. 정반합 이렇게 가던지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는요, 단락 안에는 하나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가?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시를 들 때 하나의 단락에는 하나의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기가 깜빡하고 <laughs> 어떻게 해요? 막 섞어버린 거예요, 이것저것. 그럼 어떻게 돼요? 글의 흐름이 깨지죠. 그래서 한 단락에는 하나의 내용을 가지고 쓰자. 이거를 확인하는 작업이 바로 여러분들 퇴고라는 겁니다. 외부. 내부로 가볼게요. 내부는 첫 번째 일단 뭐냐면 문장, 표현, 맞춤법. 자, 문장은요, 우리 배웠어요. 두 번째 시간에 글쓰기, 좋은 글쓰기 그때 배웠으니까 활용하시면 되고, 제가 오늘 좀 더 확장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두 번째 표현은요, 이제 이거 진짜 중요한 건데 쉽고 구체적이고 생생한 표현. 근데 솔직히 1번의 포인트, 쉽게 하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써야 되죠. 또 생생하게 잘 묘사를 해야 되죠. 그래 쉽잖아요, 우리가 이야기가. 네, 이게 포인트고요. 마지막으로 맞춤법과 띄어쓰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작가지만 지금 많이 성장해서 지금은 좀 많이 알고 있지만 지금도 여전히 저는요, 네, 프로그램이나 아니면은 네, 어떤 그런 한글 아니면 브런치 아니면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종종 활용하거든요. 네, 요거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플러스 알파, 우리가 이제 출간할 때는 편집자님이 있어요. 전문가. 네, 물론 100% 다 무조건 믿고 이렇게 막 하면 안 되고 자기도 같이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누군가 나와 함께 같이 내 글을 이렇게 특히 이런 뭐 내용적인 부분 솔직히 작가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이런 것들은 그분들이 좀 더 전문가이기 때문에 잘 봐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같이 할 사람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내부 첫 번째는 문장인데요. 우리 기억나죠? 단문으로 써야 되고 비문, 시제 같은 거 잡아내야 되고 접속사 특히 이런 것들 잘 빼내야 되는데, 자, 제가 이거 추가했어요. 주어나 조사 등을 빼자. 왜냐면요, 제가 이건 진짜 몰랐는데요. 나중에 편집자분이 이렇게 퇴고를 한 걸 보니까 제 거를 뭐 내가, 나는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쓴 거를 알고 좀 뺐더라고요. 이렇게 조금씩.
그렇구나. 그땐 제가 제 경험도 많이 넣어, 첫 번째 책은 경험도 많이 들어간 책이라 나는 내가. 근데 이게 제가 특징이 뭐냐면요. 제가 이제 영어 쪽 전공하다 보니까 영어는 번역할 때 주어를 무조건 살려야 돼요. 네, 그게 약간 특징이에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우리말을 쓸 때 다 살린 거예요, 주어를. 그쵸? 네, 그리고 조사 같은 거, 뭐 일본어 조사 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조사도 너무 이렇게 붙이면은 조잡해져요, 글이. 그쵸? 그래서 약간 좀 조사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섞어가면서 하거나 빼거나, 네, 하시면 되고요. 첫 시간 한 거죠. 네, 수동이나 피동 문장은 능동으로 바꾸자. 네. 이거는 솔직히 우리가 두 번째 시간 했던 영상을 좀 봐주시면 여러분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인데요. 네, 쉽게 가려면요, 요거 아래 거 좀 지켜주세요. 한자어나 외래어 같은 건 좀 빼주시기 바랍니다. 한자어나 외래어는 쉬운 우리말로 바꿔주세요. 아, 물론 필요할 땐 써야 돼요. 저 같은 경우 한자어 어떻게 해요? 네, 한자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과유불급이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쓰긴 쓰는데 뒤에다가 한자를 같이 이렇게, 네, 넣어줍니다. 그러면 얘가 정확히 그 뜻이 뭔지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쓸 때는 써도 괜찮아요. 근데 최대한 좀 약간 줄여보자. 쉽게 가려면은. 뭐 우리가 그렇잖아요. 약간 한자어로 된 게 좀 어렵잖아요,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네. 그래서 좀 바꿔보고, 외래어도 마찬가지고 써도 되지만 최대한 우리말로 바꾸시는 게 이해하기 쉬우니까. 그리고 두루뭉실하, 이것도 배웠죠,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수치 같은 거를 정확히 적는 게 낫다. 속담이나 명언이나 비유를 좀 사용해보자. 이거 좀 강추합니다, 여러분들. 네. 무조건 그냥 막 쓰지 마시고 중간중간에 인용을 좀 많이 해보세요. 그리고 이거 약간, 네, 표현은 반복되는 건 좀 바꿔보세요. 영어로도 뭐 전문용어로 paraphrasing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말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단어를 두 번 쓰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저 제일 많이 제가 헷갈리는 게 하루 종일이란 말을 쓰잖아요. 제가 지금 잠깐 이거는 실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우리 한글 프로그램으로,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네, 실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글 프로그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요. 네, 한글 프로그램에 자, 아까 했던 그 한자부터 쓰는 거 좀 볼게요, 여러분들. 한자부터. 네, 아까 얘기한 뭐 있었죠? 네, 과유불급. 적어도 돼요. 근데 이렇게 괄호 한번 치시고, 네, 한자 버튼 누르시면은, 아이고, 안 나오네. 제가 잘못해서 그래요. 불급. 네, 한자 버튼 누르시면은 한 방에 나오죠. 밑에 또 이렇게 나와요. 그쵸? 네, 정도를 지나침. 요거죠, 요거. 네, 정도 지나침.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한자를 활용할 때는 크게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네, 글씨를 키워야겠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제가 하루 종일, 이거 무조건 빨간 줄 들어옵니다. 이렇게 왜요? 하루란 말이 이미 여기에, 네, 일이란 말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종일. 이런 식으로 또 반복되는 표현을 바꿔줘야 돼요. 근데 의외로 저희가 여러분들 이 반복되는 표현 진짜 많이 써요. 왜냐면 말로는 강조하려고 두 번 반복하다거든요. 근데 거기에 한자어가 이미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복되는 표현 여러분들 좀 잘 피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죠?
자, 세 번째로 이제 맞춤법이랑 띄어쓰기 하는 건데요. 이건 제가 네 가지로 알려드릴게요. 아까 했던 한글 프로그램 밑에 밑줄 빨간 줄 들어옵니다. 그거 바꾸시면 되고요. 자, 브런치에서 맞춤법 검사 기능이 있어요. 이거 한번 제가 가볼게요. 아까 브런치 여기 있었잖아요. 네, 브런치. 네, 브런치에서 제가 이제 글을 아무거나 써볼게요. 예, 이거 하나 눌러볼게요. 물론 여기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네, 이거는 지금 제 거 로그인이 안 돼서 그런데 잠깐 들어가서 네, 자, 브런치도 로그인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네, 바로 로그인해서 로그인하고 이건 안 보이니까 네. 자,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네, 글쓰기 이제 수정해 볼게요. 얘를 수정할 때 어디 있냐면 바로 여기 왼쪽 위에 있어요. 왼쪽 위에. 네, 왼쪽 위에 여기 맞춤법 검사를 눌러보시면은 네, 할 수가 있습니다. 누르시면요, 이렇게 다른 화면이 뜰 거고요. 지금 여기 지금 이거 띄어쓰기 아마 완성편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런데 네, 이거 아무튼 이렇게 하는 게 맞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네. 수정할 수 있고 지금 다른 건 제가 다 이미 수정했기 때문에 네, 수정이 안 되는데 이렇게 수정해서 네, 바꾸시면 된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브런치의 이런 네, 맞춤법 검사 기능도 해보시고요. 세 번째는요, 이제 약간 웹사이트 뭐 대놓고 웨이버라고 얘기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네. 여기다가 이제 뭐라고 치냐면 맞춤법 검사기라고 치시면요, 뜨는데요. 이게 500자까지밖에 안 되는 아쉬움이 있어서 저는 약간 문장 같은 거 급할 때는 바로 이렇게 딱 검색해서 쓰는데요. 요거 말고 제가 진짜 엄청난 거, 네. 부산대학교에서 만든 네, 맞춤법 검사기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부산대학교. 네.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에 있는데 여기 엄청 많이 쓸 수 있어요. 한 2000자였나? 아무튼 많이 쓸 수 있고요. 자, 제가 한번 글을 하나만 가져와 볼게요. 제가 쓴 글 아무거나 네, 이만큼 가져와 볼게요. 이거 제가 네, 쓴 글인데 여기서 입력을 하고 검사기를 누르시면요, 문서양에 따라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나와요. 지금 이렇게 보면 그쵸? 네. 다 됐어요. 됐습니다. 총 3페이지라고 돼 있고, 네. 여기 지금 이렇게 예외겠지만 점점점을 보통 남긴다라고 이제 하네요. 그쵸? 네. 이건 좀 약간 예외니까 넘어가고, 네. 띄어쓰기라던가 이렇게 뒷장 가볼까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제가 이미 저거 다 수정한 거로 올린 거라서 원문을 가져와야 되는데, 네. 두 번째 페이지로 이동 중에 또 시간이 걸리네요. 한 번에 300어절씩 한다고 하네요. 네. 아, 여기도 없네요. 근데 하나 보여드릴게요. 강박증인 것이다, 강박증이다. 이렇게 네. 것이다 제가 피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강박증이다 라고 이렇게 바꿔보라고 나오고요. 실제 가끔은 이게 눌러볼게요. 적용. 바뀌어 있어요. 이렇게. 그쵸? 지금 잘 안 보실 수도 있겠다. 네. 지금 여기가 네, 바뀌어 있어요. 지금 여기가 지금 이제 적용 눌렀더니 여기가 강박증인 것이다가 적용이 이제 돼갖고 네, 바뀌어 있어요. 강박증이다 바뀌었어요. 자, 나중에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내려가시면은 네, 밑에 가볼게요. 네, 여기 원문 복사가 있어요. 이거 복사하시면 여기 바뀐 거로 여기서 우리가 네, 그대로 갖다가 붙여쓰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해요. 그래서 이거 한번 많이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기가 혹시 맞춤법 같은데 띄어쓰기 같은데 자신이 없으시면은 알겠죠? 네, 정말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좀 맞춤법 띄어쓰기 걱정하지 마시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편집자님의 네, 또 도움도 받으시면은 크게 글이 또 좋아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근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요거 한마디만 하고 마칠 텐데 잘 보세요. 작가가 전하는 퇴가 노하우, 제가 바로 전하고 싶은 얘기인데요. 처음에 쓴 글은 바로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건 진짜 거의 대부분 글쓰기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소리 내서 읽어보래요. 그게 제일 자연스럽게 느끼려면 우리가 말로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리 내서 읽어보라는 게 있고요. 자, 3번 저는 별표 3개. 네. 편집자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해라. 이 얘기 정말 강추하고 싶어요. 저는요, 제가 퇴고하고 나서 바뀐 게 있으면 눈치를 채고 이거 왜 이거 왜 바꾸는 건가요? 다 물어봤어요. 다 알려주세요. 또 친절하게. 그래서 소통을 엄청 많이 했어요. 진짜 막 카톡으로도 엄청 얘기하고 전화상으로 얘기하고 해서 저는 첫 번째 책을 쓰면서 퇴고하는 방법을 엄청 많이 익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편집자와 많이 소통을 하시면 그만큼 배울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작가인데 자기가 퇴고를 할 줄 모른다? 이거는 껍데기만 작가인 거죠. 솔직히 뭐 글 내용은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렇지 않나요? 네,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편집자와 끝까지 소통하시고 네, 자신도 그렇게 편집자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만큼 실력을 키우시기를 저는 좀 강추합니다. 자, 4번도 좀 중요한데요. 정보의 사실 여부는 편집자님이 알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전공이 아니고 자기가 경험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정보의 사실 여부는 꼭 네, 본인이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저도 마지막에 그 이제 첫 번째 책 거의 마지막까지 가다가 하나가 갑자기 너무 딱 걸려가지고 바꾼 적이 있어요. 실제 이거를. 그래서 네, 그거를 마지막에 교체하는 네, 정보가 틀렸다는 걸 깨닫고 네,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왜 부끄럽냐면 나중에 인쇄가 되고 나면요, 바꿀 수가 없거든요. 인쇄를 찍지 않는 이상 바꿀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꼭 이렇게 사실 여부를 확인해 보시고 마지막으로 완벽주의는 조금 내려놔 주세요. 왜냐면요, 이거 제가 진짜 학생들한테 많이 하는 얘기인데 너무 끝까지 다 하려고 하면요, 결국은 지쳐가지고 못해요. 네. 주어진 시간 안에 최선을 다한다. 진짜 내가 그렇게까지 봤는데 못 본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진짜 그거는. 네. 정말 어쩔 수 없고요. 열심히 잘 홍보해서 네, 2쇄 찍을 때 꼭 수정할 수 있도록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런 경우에는 아무튼 완벽주의는 좀 내려놓으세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전하는 퇴고 방법 노하우는 끝이고요. 네, 우리는 이제 다음 시간에 마지막으로 드디어 여기까지 과정을 막 보내고 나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요? 네, 투고도 하고 출간도 해야겠죠? 다음 시간은 출간 방법과 그 다음에 어떻게 투고해야 되는지 그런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연을 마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끝입니다. 감사합니다.